저도 좀 추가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민감국가 지정 관련해서 이게 무슨 뭐 작년에 있었던 뭐 탄핵 때문이다 이런 해괴한 소리를 국민의힘에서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자료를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기억하시는 것처럼 2023년 4월 27일에 윤석열 대통령과 바이든이 워싱턴에서 만나가지고 소위 워싱턴 선언이라는 걸 한 일이 있습니다. 소위 핵협의 그룹을 만드는 성과를 냈다 이런 자랑을 했던 그 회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워싱턴 선언의 그 문제, 문안이, 이 선언문 문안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참 황당한 일인데, 조약을 했으면 지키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또 한미 협정을 했으면 지키는 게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 선언문에 이런 내용을 넣습니다. 윤 대통령은 국제 비확산 체제의 초석인 핵확산 금지 조약 NPT상 의무에 대한 한국의 오랜 공약 및 대한민국 정부와 미 합중국 정부 간 원자력의 평화적 이용에 관한 협력 협정 준수를 재확인하였다. 이거 당연한 걸 왜 써놨을까요? 그때 복창시킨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꾸 위반할 것 같으니까 이거 문안에 넣어서 그 NPT 꼭 지킨다. 그리고 한미 원자력 협정 지킨다. 라고 복창을 시킨 겁니다. 창피해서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이때부터 이미 미국은 아, 한국이 이 NPT 조약을 위반할 위험이 있구나. 한미 원자력 협정을 준수 안 할 가능성이 있구나 해서 대통령한테 이 공식 선언문에서 이거 앞으로 NPT 잘 지킨다. 한미 원자력 협정 잘 지킨다라고 하는 내용을 넣었던 겁니다. 그때 이미 걱정을 하고 있었다 이런 뜻이죠. 한반도의 핵 문제는 사실은 매우 복잡하고 미묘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한반도 비핵화라고 하는 명확한 정책에 우리는 모두가 동의했습니다. 앞으로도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한반도 비핵화를 향해서 가야 합니다. 우리가 핵무장을 하겠다라는 소리를 하는 것은 북한의 핵 보유를 결국은 용인하는 결과가 됩니다. 그걸 전제하게 되는 것이죠. 말씀드렸지만 한미동맹을 훼손하거나 또는 국제사회로부터 경제 제재를 북한 수준으로 받는 걸 각오하지 않는 한 핵무장은 불가능합니다. 핵무장하면 좋지요. 그러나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이 대가 부분은 다 빼고 달콤한 부분만 제시해서 핵무장 운운하면서 국민을 선동하는, 국민을 속이는 이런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국정을 책임지겠다는 정치 집단이 이런 무책임한 주장을 남발해서야 되겠습니까? 결국은 이런 허장성세 대국민 사기극 때문에 국가적 국민적 피해를 입게 됐지 않습니까? 민감 국가 지정이 어느 정도의 파문을 가져올지 사실은 예측하기도 쉽지 않을 정도입니다. 국민의힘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런 이상한 말씀하지 마시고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국정을 무슨 장난하듯이 이런 식으로 즉흥적으로 해서야 어떻게 나라 살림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리고 전남 영암에서 구제역이 시작돼서 무안까지 확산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농민들의 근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염성이 강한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고 정부와 지자체의 적극적인 대응 대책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정부의 선제적 방어를 기대합니다. 회의를 마치겠습니다.